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심슨 가족 스프링필드란 게임이에요. 어, 뭐하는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충 심슨 가족들과 함께 어, 자기만의 나라를 꾸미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his happy little elf game is so stupid. You tap and wait and tap and wait. And for what? So your pretend town can have more pretend flowers than your pretend friends? What a colossal waste of time. Hey, what if I buy a bushel barrel full of elf berries? <laughs> That should speed things up. I spent a thousand dollars? Oh well, I'll just tell them that my kid did it and get a refund.
나 이 게임을 올리면 올려도 되나? <clears throat> 이봐, 아무도 없나? 핵폭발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었나 보구나. 역시 가장 안전한 곳은 폭발 지점이야. 내 사랑하는 가족 바트도 대체 어디에 있을까? 와, 내가 한 가지 알려줄 게 있는데 책을 펼치면 나쁜 일이 생길 거야. 책 펼쳐야지.
Passbook opened.
심슨의 집 완공하기. 봤지? 제길. 이제 일해야 된다고. 내 말을 들으라고 책 좀 건드리지 마. 네, 책은 안 건드리고요. 너 일 시킬 거예요. <clears throat> 이 파란색 표시에다 집을 지으면 되겠어. 운이 좋군. 집을 지을 땅까지 주다니. 예, 이렇게 하면 되죠. 헛. 네.
Heads up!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심슨을 누르면 뭐지?
Kaboom!
뚝! 집이 하늘에서 떨어지네요.
Hey, it's what's her face?
나마스테. 나를 찾아줘서 고마워요. 리사. 심슨 가족을 모두 찾아보세요. 이야, 정해진 곳에 정확하게 집을 설치했군요. 심슨의 새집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보상을 받고요. 리사, 네가 튜토리얼을 안내하러 와주다니. 하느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설명하긴 어렵지만 얘야, 마을이 날아가 버려서 우리 집을 다시 지었더니 네가 나타났단다. 확실한 건 나는 아무 잘못도 없다는 거지. 아, 그럼 건물을 계속 지으면 엄마 바트도 나타나지 않을까요? 그렇겠지. 그렇지 않으면 너무 슬플 거야. 그럼 그렇게 해요. 하지만 먼저 여길 좀 청소해야 되겠어요. 농담이지?
What? This was a shooter game.
<clears throat> 네, 우리 아빠한테 청소를 시-, 부탁합시다. 이제 난 뭐 해야 되는 거죠?
Almost, I'm on my way.
아, 돈을 받네요. 스프링필드 청소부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맙소사, 청소라니. 이런 게 재밌단 말이야? 요즘 게임 알다가도 모르겠어. 지루하죠? 저도 알아요. 그래서 저도 해보고 싶어요. 네, 리사는 좀 이상한 아이죠. 꼭 나 같은.
Hey, everybody. Great.
네, 리사가 청소를 합니다. 우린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죠.
All right.
Mmm, premium berry.
도넛과 돈을 얻었습니다. 아빠 도넛을 찾았어요. 휴게실에 있던 도넛 같군. 발전소 폭발 때문에 방사능에 오염됐을 거예요. 이제 도넛으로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물건을 살 수도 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요. 이곳엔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가 스프링필드를 다시 세워야 돼요. 아니면 우리가 마이애미로 이사갈 수도 있지. 생각해봐. 플라밍고의 야자수 마이애미라고 쓰여진 티셔츠까지. 어렵지 않아요. 아빠가 뭘 하셔야 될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길부터 만들어요. 도로 건설하기. 그냥 아 이걸 내가 굳이 끌어서 이렇게 놔야 돼? 아우 겁나 귀찮네. 도로를 끌어서 길을 만드세요. 와 진짜 귀찮다. 이걸 내가 계속 끌어야 돼 이렇게? 와 진짜 겁나 귀찮네. 우리가 길을 만들었어요. 어때요? 참 쉽죠? 새로운 에버그린 테라스 목표를 완-, 아, 완료했습니다. 보상을 확인하세요. 내가 위대한 건축가들처럼 되지 못하는 건 짜고 기름진 간식이 필요하기 때문이지. 빨리 퀵 이마트를 지어야 돼. 하지만 아빠, 퀵 이마트는 원래 에버그린 테라스에 없잖아요. 스프링필드는 많이 달라졌어. 예전에 우리 집 옆에 교도소가 있어서 내가 그걸로 농담을 좀 만들었지. 그리고 오 분이 지났는데 교도소가 없어졌어. 이상하지, 응? 퀵 이마트. 내 집을 지을 때는 고작 육 초밖에 안 걸리더니 퀵 이마트는 네 시간이나 걸린다고? 멍청한 건설업자 같으니. 아빠, 도넛을 쓰는 건 어때요? 빨리 지을 수 있을 거예요. 도넛. 허겁지겁 서두르는 중. 이 뇌물 같은 녀석들.
Heads up!
아니 공사를 뭐 이딴 식으로 하면 어떡해요. 김영란법에 걸리게 도넛을 주니까 허겁지겁하네.
That's where buildings come from.
Yay, it's not raining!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다음 레벨을 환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모두 찾아보세요. 아푸의 가족. 축하합니다. 퀵 이마트가 정말 필요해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보상을 받으세요. 퀵이마트의 재개장 세일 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유통기한을 오십 퍼센트 단축했고 무시할 수 있도록 영양 정보를 모조리 지웠답니다. 저리 비켜. 간식 먹을 시간이야. 멍청한 놈, 나는 평행우주에 있는 다른 스프링필드에서 왔다. 음, 당장 돌아가서 그쪽 스프링필드 시민에게 전해라. 내가 멋지게 날려버릴 거라고. 너무 늦었어. 이 다차원 석고 뭉치야. 다행히도 이 폭발 때문에 시공간의 막이 파괴돼 다른 스프링필드로 이동할 수 있게 됐어. 하지만 그건 말도 안 돼요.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플레이나 열심히 해. 다른 스프링필드 방문하기. 우가 우가 심슨 가족 스프링필드. 우가 우가 심슨 가족 스프링필드. 스프링필드 프라임에 온 걸 환영한다. 보다시피 우리 도시는 네 도시보다 훨씬 더 뛰어나지. 우와, 이런 마을을 가질 수 있다면, 있다면 돈을, 그러니까 진짜 돈을 진짜로 펑펑 쓸 텐데. 매일 다른 스프링필드를 방문해 세 가지 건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야, 자네가 나의 최신 발명품을 찾아냈군. 그럼 프링크 포인트라고 하네. 다른 스프링필드의 무언가와 상호작용을 할 때마다 포인트를 얻게 될 거야. 화면을 누르거나 읽거나 노리, 로딩을 하면서 아주 오래 기다리기만 하면 돼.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 물어줘서 고맙군, 친구. 과학은 다른 인간과의 교류가 삶의 질을 더 더 설명충이야. 그렇군. 하지만 나는 보상으로 가상의 상품이나 시시한 장식품을 받는 편이 더 좋은데. 아, 시시한 장식품이라 항상 그런 걸 원한단 말이야. 사실 이건 프링크 포인트야. 내 이름은 프링크에서 따온 거지. 가끔 사람들의 내 말투 때문에 잘 못 알아듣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친구 포인트가 더 듣기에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부르자고. 발명가는 나야. 자네는 지나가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포인트에 이름을 붙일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지는 자명한 건 아닐까? 네, 뭐 오늘 다른 스프링필드를 열심히 도와주었습니다. 정말 좋은 이웃이군요. 꺼져. 심슨 가족 스프링필드 우가 우가. 잊지 말고 매일 다른 스프링필드에 가봐요. 우리 스프링필드를 재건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운동도 되고요. 난 운동이 제일 싫어. 연습? 난 그냥 도넛 더 받고 싶을 뿐인데. 도넛을 써서 미스터리 상자를 사면 도넛을 받을 수 있어요. 도넛? 수수께끼 상자? 도넛? 수수께끼 상자? 수수께끼 상자! 수수께끼 상자 구입하기.
삼십 도넛을 얻었네요. 야호! 도넛 여섯 개를 사서 삼십 개를 얻다니. 대박이야. 초보자의 운이었을 거예요. 한 백 개쯤 사보면 진짜인지 알 수 있겠지. 퀵 이마트가 있으니 이제 핫도그를 살 수 있겠어요. 고기를 전혀 넣지 않은 핫도그요. 슈퍼마켓까지 두 블록만 가면 진짜 음식을 적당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지만 우린 그러지 않겠죠? 앞으로도 쭉 말이에요. 퀵 이마트에서 쇼핑하기. <clears throat> 말도 안 돼. 거기서 꼬박 한 시간을 보내야겠다고? 날 도와서 튜토리얼을 끝내려면 아직 멀었단 말이야. 뭐야 이거. 허겁지겁 서두르는 중.
Wow.
소일런트 콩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우후, 레벨 상승. 오늘 하루에만 세 번이나 강도를 당할 뻔했는데 다행히 모두 무사히 넘어갔어. 감사 기도를 해야 되겠군. 아프에게 가네샤 신에게 기도하라고 하기. 가네샤 신에게 기도하기. <clears throat> 돈이 좀 부족하구나. 좋은 생각 없니? 치울 게 있었잖아요. 좀 더 찾아봐요. 그러니까 일을 해서 돈을 벌자고? 넌 대체 누구 딸이냐? 하지만 도넛은 더 찾을 수 있어요.
Huh? Oh, work? I thought this was a game. Nap time.
목표 완료.
Bart?
여긴 조금 외로워요. 이웃집을 지어야 돼요. 아자! 이웃이 생기면 물건을 빌리고 돌려주지 않아도 되겠군.
Years from now, you'll be so glad you bought that.
이 게임은 하나하나가 이 게임은 하나하나가 다 뭔가 그 뭐라 해야 될까? 농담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걸고 넘어지면 이 게임을 평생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Heads up! That's where buildings come from.
새로운 에버그린 테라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What the?
갈색집 옆에서 몇 년간 살았지만 누가 들어가거나 나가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집주인이 자주 집을 비우나 봐요.
오늘은 당장 열어볼 거야. 가구들이 멋진데 엄청 비싸 보여. 창문에서 떨어지세요, 아빠. 리사, 여길 봐. 쓰리디 티비에 쓰리디 안경도 있어. 나한테 딱 맞는 사이즈군. 신의 계시가 분명해. 티비나 보려고 이웃집에 몰래 들어가려는 건 아니시겠죠? 그렇죠? 정답이야. 물론 아니지. 네가 이 아빠를 잘 모르나 보구나. 호머에게 갈색집에서 티비 보라고 하기.
Well, it's better than my normal job.
드디어 에버그린 테라스가 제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플란다스 집을 찾아야 돼요. 좋았어. 그럼 우리 집에서 가장 먼 곳을 찾아봐야겠군. 하지만 아빠, 플란다스 씨는 우리 이웃이에요. 먼저 퀵 이마트를 다른 곳으로 옮겨야 돼요. 에이, 좋아하지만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되겠어. 우리 마을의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돼요. 외출할 때 불을 끄고 나가라고 얘기하는 거라면 안 빠질래. 사실 전 나무 심기를 생각하고 있어요. 이대로 하다간 영화처럼 대재앙이 닥칠지도 몰라요. 기억해 얘들아, 환경보호를 하지 않으면 잘난 척을 할 수 없어. 우리가 환경보호 점수를 올렸어요. 축하합니다. 원예의 달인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서 마을 점수가 있고 이 마을 점수를 어, 가능하면 별 다섯 개를 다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별을 눌러서 어떻게 점수를 올릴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도넛으로 특별한 장식 하나를 사라고 허영심 점수가 올라갈 거야. 도넛을 써서 마을을 장식하면 건물이나 목표에서 더 많은 돈을 얻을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 외에 튜토리얼, 튜토, 튜, 튜토리얼은 없는 것 같고요. 어, 네, 있긴 한데 하기 싫어졌어요. 근데 상당히 재밌는 게임인 건 확실하고요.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고, 어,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어, 사실 이 넓은 허허벌판을 완벽하게 다 채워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 이거 계속 해주세요라는 요청이 있다면 제가 또 추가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확실히 재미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저 마법 천자문보단 훨씬 낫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리도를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 광고 삼십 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